오늘 이제 Good Night Sleep이라고 제가 꿀잠 모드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이제 꿀잠 모드를 진행할 건데, 자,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면은 침대가 있는데 침대에 따라서 약간 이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런 모드예요. 근데 오늘 좀 특이하게 진행할 건데, 예, 그 침대가 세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좋은 데 갈 수 있는 데고 하나는 나쁜 거에 갈 수 있는 거고 하나는 둘 중 하나 랜덤이에요. 이제 우리가 6명이서 그 랜덤 침대를 만들어다가 랜덤 수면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상한 침대를 만들어서 진행을 할 건데, 조합법이 그냥 침대에다가 여기 절망버섯이랑 그 희망버섯이라는 거를 이제 구해서 만들면 돼요. 아, 그래서 우리가 절망버섯이랑 희망버섯을 파밍을 해야 되는데, 이게 버섯이 어딨냐면은 네더랑 일반적으로 버섯이 나오는 지하에 있거든요. 이제 흩어져가지고 우리가 버섯을 찾을 거예요. 희망버섯이랑.
어디 보자. 이게 그 침대구나. 어떻게 만드는 거지? 이상한 침대.
내가 설명 다 했잖아! 야! 뭐 어떻게 만들지? 네 머리는 어떻게 만드는 건데 그러면? <laughs> 아니야, 진정해.
아니 그냥 앞으로 앞으로 만들어야 될 침대가 어떤 느낌인지 미리 봐두는 거잖아요.
진정해, 흥분하지 마. 근데 왜 어떻게 만드는지가 왜 나오냐고!
버섯은 특정적으로 잘 나오는 장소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아, 진짜 일반적인 버섯이랑 똑같다. 아, 잠깐만. 아, 뒤통수. 아, 심근경색. 아, 고혈압.
아니 거기다가 일반적으로 버섯이 잘 뜨는 장소 같은 거 특징 같은 거 넣어줄 수도 있잖아요.
내가 아, 혈압. 야!
2020년 9월 14일 시루는 오랜 알힘으로 사망하였다.
아!
야, 목소리 진짜 똑같아.
장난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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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더 갈 거임.
쩐다.
두고 보세요. 네더에도 있다고 하니까 난 네더 갈 거임. 아, 현기증 나. 나랑 네더 원정대 할 사람 구함.
거짓말같이 그 네더 원정대는 맛집이와 알제미가 가게 되었다.
개소리 하지 마. 아니야.
와, 쩐다.
아니야.
<clears throat> 난 방금 미래를 봤어.
아니야.
멋있어.
네더 갈 거야 안 갈 거야?
아, 네.
그들을 따라 금자가 출발하게 되는데
안 가겠어! 다시는 안 가겠어!
와.
아, 미쳤어, 이 동네는.
여긴 중환자실이에요.
<laughs> 내 돈은 없어요.
어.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나 갔다 옴. 나 버섯 챙겨올게, 얘들아. 오늘 가긴 가야지.
네.
이건가?
뭐, 처음 보는 버섯이야?
버섯이 있긴 한데.
어, 야, 버섯 어딨어? 넌 팁 타도 돼?
찾았다, 찾았다. 엘씨네.
어! 찾았다! 이거야, 이거. 하나는 이거고, 하나 더 찾아야 돼.
오케이.
약간 시꺼먼 버섯 하나 더 찾아야 돼. 아니, 워낙 버섯이 시꺼멓게 생겨가지고 저거 아닌가? 저거, 저 끝에 뭔가 시꺼먼 게 있는데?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저를 어떻게 내려가지?
어.
아, 저쪽으로 돌아서 가야지. 어, 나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와, 씨, 나 시력 개좋은 미친.
나이스.
어.
가스트 소리다.
어!
아, ghast야!
아, 지옥에 오는 게 맞았네. 지옥에 버섯이 많네.
아니, 왜 나는 씨, 윗동네에서는 creeper 만나고 아랫동네에서 ghast 만나고.
너 녹화해라, 진짜야. 진실을 밝혀야 된다, 솔직히.
제발, 제발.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저리 가. 나 네 눈물 필요 없어.
됐다, 됐다. 다 챙겨.
필요 없다고.
야, 야, 복귀, 복귀. 다 파밍 끝, 파밍 끝, 복귀, 복귀. 야, 침대 다 만들었냐, 준자야?
아, 오케이?
헤헤, 준자가 만들어놨을 거야, 다들.
여러분, 왜 침대를 만들 생각을 하시죠? 옆에 마을에서 뜯어오면 되는걸? 하하하하하.
아, 저기 사람인가, 진짜. 야, 야, 됐다. 침대 다 만들었어. 야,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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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아, 우리 프라이버시 지키기 위해서 한 시간씩 떨어져서 <laughs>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지.
동상이몽.
그니까. 야, 다 준비됐지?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우클릭할 거다.
네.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 어디야? 미친.
어?
따가.
달라봐. 뭐야 이거 왜 이래?
나 평화로운 곳으로 온 것.
일단,
와.
이쪽도 상당히 평화롭네요.
아니야!
동심을 찾으러 왔어.
사방 용암인 거 빼고는 되게 평화롭네.
닥쳐, 이게 뭐. 야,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악몽이에요. 우리는 지옥에 왔어요. 아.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면요.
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침대에 누우면 나갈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죽으면 나갈 수 있고요. 또 하나 다른 방법은 20분 지나면 나갈 수 있어요. 20분 지나면 여기 해가 뜰 건데, 내가 타임이 멈춰놔서 뜰지 안 뜰지 모르겠고. 아, 무슨 밤이네요. 여기 달.
얘들아, 거긴 살만하니?
망한 거 아니야?
여긴 너무 평화롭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평화로워.
개소리 하지 마.
근데
야, 여기 브리핑 하자면 여기 돼지 좀비가 있고, 이렇게 밟으면 데미지 받는 가시뿔, 아, 이런 미친 이거 뭐야. 있고, 주변이 용암이야. 살려줘.
여기 근데 악몽이야? 야, 여기 이상한 좀비 있어.
뭔데? 한번 보러 가자.
그 모가지가 꺾여 있어.
미친? 얘? 뭐냐?
몰라요?
오, 뭐야?
두려움에 맞서.
뭘 잡은 거야?
두려움에 시.
자, 같이 보여주셔야지, 얌마. <laughs> 여기 아마 내가 알기론 새로운 강물도 있고, 이 꽃도 뒤진 꽃이 있는데?
이게
<laughs> 저기 뭐 있다. 아씨, 아, 진짜 걸을 때마다 너무 따갑네, 진짜.
뭐 1, 2.
<laughs> 뭐지? 앞에 뭐가 있었는데? 어? 야, 잠깐만, 여기 뭔가 있었는데? 잠깐, 기분 탓인가? 아, 아니, 그치, 갔나, 어디? 뭔가 앞에 있어서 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야, 여기 해골마가 있어. 여긴 지옥이야, 진짜.
나는 뭔가 새로운 광물을 캤는데 캐니까 사탕 나와.
여기 완전 뭐야, 완전 천국이었잖아?
<laughs>
아, 나도 저기 가고 싶어.
나에게 해골마를 주세요.
아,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꿈 달달하다.
아, 쉣.
와, 해골마다.
여긴 지옥이야.
여긴 천국이야.
미친놈인가 진짜.
해골마가 그냥 아무 데서나 스폰이 되다니 이렇게 풍족한 곳이.
살려줘 얘들아. 나 나가고 싶어 여기서.
네.
내가 봤을 때 시루님은 나랑 준자랑 어딜 가든 지옥이었을 거야, 거기가.
아, 좀비 말이다. 여기 끔찍해. 아, 좀비 말도 있어 여기. 여기 지옥이야.
얘들아.
여기 뭐 새로운 광물 있다.
오, 이거
여기 근데 너무.
뭐 나와? 와, 이건 또 뭐냐?
캐면은 랜덤으로 광물 나와요.
야, 우리 우선 캔 다음에 나중에 브리핑 좀 하자. 그리고 얘들아, 아 그래, 카메라 모드 있거든? 인벤토리에 그거 뭐지, 깻모 해가지고 카메라 해가지고 찍어갖고 가자 우리 서로.
네, 여기 맵 진짜 이쁘다.
여기 한 번 봐야 돼 너네가 여기 꼴을.
여기도 되게 이뻐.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아, 나도 저기 가고 싶다.
야, 니들
어머.
와, 저거 뭐냐?
거기 재밌는 데 가 있으니까 좋냐?
에, 너무 좋아요.
야, 여기 무서워. 좀비가 이상해. 아, 야,
뭐냐 이건?
와.
시신형이래 미친.
와, 좀비 말이다. 와.
아, 소리도 이상해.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 야, 여기 강물도 새로운 거 있긴 해.
어?
너네도 꼭 여기 보낼 수 있게 내가 파밍해서 갈게.
님, 여기 안 좋은 곳 맞는 것 같은데?
왜? 그럼 좋은 곳이겠냐?
아니 그게 아니라 광물 이름이 왜 부정석이야?
아, 강물 부정석 찾았어. 나도 보러 갈래. 나 TP, 야, 이제.